<laughs> 야, 하웅아, 주윤아.
언니 빨리 오십시오.
이거 빨리 이거 펼쳐, 펼쳐.
아, 이거 내게
뭘 펼쳐요?
숯을 펼쳐야지.
아니었구나.
숯이요?
응.
뭘로 펼치지? 이걸로 펼칠까요?
아니, 아까 저거 집게.
아빠 그냥 이걸로 펼치면 될 것 같은데?
응? 그래. 뭔데?
야, 만년이다.
나봐. 이렇게 됐어, 됐어. 또.
예요.
오케이.
여기 내 자리야.
어? 야, 이제 각자 알아서 구워 먹는 거야.
네.
응.
아우야, 너는
준이 잘 구웠다. 아빠도 이거 하나 구워 먹어봐야 되겠다.
덜 구워야 하는데.
응.
덜 구워야 된다고?
덜 구워야 된다. 하웅이
소고기는 안쪽이 빨개. 응.
이따 고모한테 전화해갖고 감사합니다 해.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인사해라.
이제 소고기 더 있어, 하웅아. 먹고.
응.
먹고 많이 먹어.
응, 더 해.
더 있을게.
집에 저기 냉장고 겁나 많아. 많이 사왔어, 고모가.
응.
어. 우리 하웅이가 아빠 하도 바짝 군다고 그래갖고 각자 구워 먹기로 했어.
근데 오늘따라 덜 구워.
하웅이 엄마 나 그 컵 하나만 갖다 주세요.
먹어.
맥주 좀 따라 먹게.
아, 아빠 오늘따라 덜 구워.
술 먹지 마라. 술 먹고 있네.
<laughs> 한 잔만.
그냥 먹어. 김치.
알았어.
물 받아나왔는데
<laughs> 아, 하웅아, 주윤아, 좋다.
응?
<laughs> 우리 완전히 그냥 우리 날이다 날.
아.
응. 보자. 와,
코로나 걸린지도 까먹었어.
어?
코로나 걸린지 까먹었대.
딱 이거 소금 찍고, 이따가
코로나가 걸렸는데 왜 안 걸린 거 같지?
와사비 딱 넣고 이제.
알겠어.
부드럽다. 주윤아, 그거 뿌리지 말고 그냥 찍어 먹어.
응.
안 돼.
조금만.
뒤집어야 하는데. 안 돼.
딱 알맞게 됐네.
맛있기만 하면 돼.
진짜 맛있다.
비주얼 보소. 오빠 내 거 비주얼 봐볼래?
응. 응. 어, 저기 그거 됐다. 철판 무늬.
내가 계속 이렇게 꾹꾹 누르다 보니까
철판구이? 무니?
여기 이렇게. 응?
아,
내가 이렇게 계속 꾹꾹 누르다 보니까 이렇게 돼.
그래, 알았어.
또. 와, 어디?
아직도 많이 남았네. 인자 구워 먹는 거야?
와, 맞네요.
아직 한참 남았어요.
먹어봐.
그러니까. 맛있지?
네, 고모 감사합니다.
고모가 어저께 구워 먹고 누가 짜느다고 그 사다가 준 거다.
고모 감사합니다.
맛있지?
네.
엄마는?
엄마요? 지금 다 집에 들어갔어요.
먹어?
엄마도 드시라 그래.
엄마가 안 먹는데요.
어허, 잘 먹어야 돼. 주연이는?
에?
아, 주연이도 있네.
에.
주연아, 많이 먹어.
에. 네.
어, 잘 먹어야 돼.
뭘 그렇게 찍어? 집 좀 안 보이게 찍어.
음.
집 좀.
그래.
그냥 그 시간에. 응, 주인 안 보이.
초밥 만든대.
어?
소고기 초밥 만든대.
소고기 초밥?
음.
아, 밥을.
초가 들어가야 돼, 초가.
음.
어, 밥 더 갖다 주리?
네?
응.
저는 뭐 다른 사람들의 밥을 먹으면 되기 때문에.
자, 이쪽에는 이제
야, 다른 사람들 밥 먹으면 다른 사람 밥은 못 먹잖아. 어차피 밥을 가져와야 되잖아.
여기는 이제 와사비를 넣지 않아요.
갖고 오면 되지. 엄마 갖고 올게. 이따가
와사비 조금,
쌈장에 넣을 거예요.
안 줄 겁니다.
아, 쌈장 넣을 거야? 아, 어, 해봐.
쌈장에 넣을 거예요.
응.
장갑 좀 다른 데다가 껴야겠어요.
말투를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만 만들어.
아침부터 내가 기름지게 잘 먹어, 그만.
여기에다가 쌈장에 넣을 거예요.
밥 뜨겁다.
응?
아이고.
쌈장 넣을 거예요.
응.
나 안 보이겠지, 그럼. 얘 장갑 탄다. 누가 아픈 사람이라고 했어.
야, 자, 한번 드셔보세요.
그럴듯하죠. 그럴듯하죠.
먹을래. 그럴듯하다.
<laughs> 어때? 준아 어때? 맛있어?
꼭꼭 잘 씹어. 꼭꼭 잘 씹어줘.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구워 먹으면은 배도 안 차겠다. 어?
준아 맛있어? <laughs>
많이 먹고 얼른 나서 울어라. 응? 안 아파야 돼.
지금 막 나은 것 같습니다.
<laughs>
뭐라고?
지금 나은 것 같아요.
나 찍지 마. 내 찍었어 봐.